안녕하십니까. 믿음중고차 대표 우진수입니다. 예, 날씨가 상당히 춥습니다. 항상 또 건강에 유의하시고 안전운행 부탁드리고요. 제가 그 무릎 수술하고 두 달 만에 복귀를 했습니다. 아, 축구하다가 좀 무릎이 다쳐가지고 항상 또 우리 구독자분들도 건강하시고요. 오늘 제가 탈수록 돈 버는 차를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푸조 이공팔 오 도 디젤이고요. 이천십팔 년 오월식이고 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교환이 일도 없는 완전 무사고 거의 뭐 신차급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요거를 제가 한 두어 달 전에 가져왔을 때 천이백만 원을 보고 가져왔어요. 근데 제가 이게 무릎 수술하고 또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또 오늘 제가 두 달 정도 지났기 때문에 이백만 원 이상 두 달 전보다 많이 내린 금액으로 오늘 얼마에 드리냐면요. 놀라지 마시고 요거 보신 분들은요, 또 지인분들한테 연락하셔가지고 빨리 또 구입해 주시면, 예, 완전 우주 최저가 구백구십만 원에 완전 초특가로 수수료 없이 초특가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십팔 년식에 삼만 킬로미터인데 완전 무사고인데 구백구십이다. 이거는 국산차보다 훨씬 더 저렴합니다. 제가 또 두 달 만에 복귀를 했고 선물 같은 금액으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외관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네, 거의 뭐 아주 깨끗한 흰색이고요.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측면에도 운전석 휠 타이어 상당히 깨끗하고 타이어 팔, 구십 퍼센트 남았어요. 구십 퍼센트 정도. 확실히 이게 키로수가 짧다 보니까 이런 데, 네, 아주 크롬 장식으로 깨끗하게 돼 있고요. 지금 뭐 기본적인 썬팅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주 깨끗하게. 네, 뒤쪽에도 휠은 살짝 기스는 있지만 이 정도는 뭐 눈에 띄는 기스는 아니고 뒤에 타이어도 구십 퍼센트 이상. 네, 아무래도 뭐 이게 키로수가 짧기 때문에 뒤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후방 감지기라든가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자, 트렁크 보시면 이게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돼 있어요. 예, 예. 오 도.
자, 측면에도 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상당히 깨끗합니다. 여기 이제 휠 쪽에도 상당히 깨끗하죠. 뒤쪽에 휠도 깨끗하고, 네, 탈수록 돈 버는 차죠. 탈수록 돈 버는 차. 네. 자, 운전석 조수석 쪽에도 휠도 양호합니다. 양호하고, 이 정도면 양호하고. 자, 그래서 이게 이제 그 연식과 키로수가 그 차를 말해주는 건데, 이 차는 십팔 년 오월식에 삼만 킬로에 완전 무사고에 또 디젤이고, 요게 이제 고속도로 올라타면요, 이십 킬로미터까지 연비가 나오는 차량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신차 느낌으로 우리 또 자녀분들이라든가 운전 처음 하시는 분들 요런 차 사시면요, 앞으로 뭐 십 년, 이십 년 또 이 연비가 상당히 좋기 때문에 마음껏 타실 수가 있고, 한 삼 년 타시면 차가 뽑을 수가 있다라는 것을 제가 알려드립니다. 자, 제가 뒤쪽에 와봤고요. 예, 시트 상태 아주 깨끗합니다. 아무래도 이게 거의 신차 느낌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고, 예, 뒤쪽에도 충분히 여유 공간 충분하고요. 바닥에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혜택, 고급 코일 매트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자, 제가 앞쪽에 와봤고요. 문을 여시게 되면 뭐 여기 보시면 오토 윈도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열선 시트가 이쪽에 있어요. 열선 시트. 네, 이쪽에 있다는 걸 보실 수가 있고, 시트 상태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지금 탑승을 해봤고요. 네, 확실히 이게 앉아보니까 십팔 년식에 삼만 킬로미터다 보니까 거의 신차 느낌이 날 정도로 깨끗하고요. 시동이 걸려 있는 상태인데 디젤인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부드럽고 상당히 조-, 조용합니다. 자, 이렇게 모니터 보시면 이제 후방 카메라, 예, 잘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예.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 있고요. 또 이게 여기 블랙박스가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요. 제가 투 채널 블랙박스 신품으로 무상으로 장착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씀드린 거 열선 시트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제가 바로 키로수 한번 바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행 키로수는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삼만 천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어요. 아주 짧은 키로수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오토 라이트 장착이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은 크루즈 컨트롤까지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차량 엔진 서-, 상태가 너무 좋고요. 기본적인 옵션도 다 들어있는 상태인데 확실히 연식과 키로수가 좋으니까 네, 너무 깨끗합니다. 자, 제가 엔진룸을 열어봤고요. 엔진룸도 보시면 거의 뭐 신차 느낌입니다. 아주 깨끗하고 뭐 전혀 누유라든지 이런 게 전혀 있을 수가 없고요. 십팔 년식에 삼만 킬로미터이기 때문에 또 성능지를 통해서 완전 무사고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제가 두 달 만에 복귀를 해가지고 거의 신차급의 차량을 완전 전국 최저가로 안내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푸조 이공팔 오도 일 점 육 천육백 씨씨고요. 십팔 년 오월식에 삼만 킬로미터밖에 운행이 안 됐는데 사고가 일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수수료도 없고 누유도 없고 거의 신차급의 차량인데 <laughs> 말도 안 되는 금액, 두 달 전부터 이백만 원을 시원하게 내려가지고요. 구백구십만 원에 완전 최저가로 수수료 없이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 사신 분들은 제가 많은 혜택까지 그대로 드리고 있어요. 블랙박스, 코일 매트, 일주일보험, 출고 정원까지 많은 혜택까지 드리는데도 구백구십만 원. 저는 이거 한, 제가 이거 팔으면, 어, 백오십만 원 정도 아마 그 손해를 보지만, 사시는 분들은 아마 푸조 십팔 년식에 한번 가격을 비교해 보시면 국산차보다 훨씬 더 저렴해요. 국산차 뭐 아반떼 소나타 이십팔 년 삼만 킬로면은 거의 뭐 천사백, 천오백 정도 주셔야 되는데, 네, 요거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또 젊으신 분들이라든가 또 연세 있으신 분들도 요런 차 사시면 삼 년만 타고 다니시면요, 차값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예, 빠른 연락 주시고요. 제가 직접 앞으로는 또 요런 좋은 차 많이 안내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상당히 지금 아침 저녁으로 쌀쌀하고 도로가 상당히 미끄럽습니다. 이 연말에 또 우리 가족분들과 행복하시게 또 건강하셔야 되는데 저, 항상 안전운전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저희 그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믿음중고차 점 씨오엠 사이트 들어가셔서 많은 차량을 보시고 전화 주시면 또 전국 어디나 탁송으로 배달해 드린다는 약속을 드리고요. 저희는 토요일, 일요일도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분들이 타시는 차를 최고가로 매입하고 있고요. 폐차 대행까지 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폐차 전문이에요. 폐차 전문. 저희가 연계된 폐차장이 있기 때문에 연락을 주시면 최대 백오십만 원까지도 폐차비를 돌려드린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네, 우리 구독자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시는길 경기도 수원시 권선로 삼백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사백사십구 수원역에서 택시로 삼 분 거리입니다. 항상 안전운전하세요.